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미댁_TV의 다미입니다. 유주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정말 요청이 진짜 많았죠. 요것도 다미댁님은 책 어떤 걸 읽어주시나요? 그리고 어떻게 읽어주시나요? 뭐 책 교육, 책 육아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뭐 선생님은 아니지만 그래도 저만의 스타일로 좀 책 교육, 책 육아를 좀 하고 있는 편이에요. 저도 되게 여러 정보들을 듣고 저만의 스타일대로, 유주 졸린가 봐요. 어떡해. 저만의 스타일대로 할 거라서, 잘 시간이 아닌데, 아, 잘 시간이구나. 잘 시간이 됐다. 유주가 지금 졸린 것 같은데 아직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같이 촬영을 해볼게요. 그래서 오늘은 저만의 스타일의 어떤 책 교육, 그 책 육아를 어떻게 하는지 한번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작할게요. 박수! 네, 유주가 너무 졸려해가지고 일단 낮잠 자러 들어갔고요. 일단 저부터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유주 같은 경우는 조리원 갔다 와서 신생아 졸업할 때 30일? 되게 일찍부터 책을 좀 읽어주려고 노출시키려고 했던 편이에요. 그때 제가 이제 책 선물을 몇 권을 받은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유주 항상 누워있으면 옆에 작은 책꽂이, 미니 책꽂이를 사가지고 책 노출을 계속 해줬어요. 그때는 사실 너무 애기고 지금도 애기지만 너무 애기기 때문에 책 내용도 모르고 이게 책이라는 것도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뭐 책 내용을 더 많이 읽어줘야겠다라는 생각보다 그냥 책이라는 게 있다. 너한테 딸랑이랑 헝겊책이랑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책이라는 장난감도 있어. 이거를 좀 인지시키기 위해서 계속 노출을 시켜줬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방법을 지금도 쓰고 있어요. 항상 아침에 일어나면 뭐 아침 이유식 먹고 그리고 분유 먹고 양치시키고 난 다음에는 책장 앞에 일단 앉혀요. 근데 일단 자기가 눈에 앞에 보이는 건 책들이잖아요. 그래서 책들이라서 자기가 마음에 들면 책을 만지작만지작거리면서 빼내요. 그럼 제가 그때 이거 책을 읽고 싶은가 보다 해서 책을 읽어주는 편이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죠. 책장 앞에 앉혔는데 갑자기 휙 돌아서 장난감을 다른 걸 본다든지 그러면 또 장난감을 가지게 놀고 하고. 저는 일단은 첫 아침에는 모든 일정을 끝내고 책장 앞에 앉혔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책을 한 10권 정도? 최소 5권에서 10권 정도는 바닥에 뿌려줬어요. 저도 어디 블로그에서 봤나? 어디서 봤는데 책도 하나의 장난감, 놀잇감처럼 이렇게 보여주는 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장난감이 바닥들에 있잖아요. 바닥에 있기 때문에 그 옆에 책도 똑같이 장난감처럼 뿌려줍니다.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것들이 되게 반복적이죠. 놀잇감, 그리고 뭐 장난감, 그리고 반복적, 노출, 요렇게 단어들이 계속 나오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놀이 중에 또 하나가 책을 빼는 놀이를 좀 자주 하는 편이에요. 유주가 이제 좀 걷기 시작을 했거든요. 보조기를 잡고 일어나기 시작하고 막 걷기 시작하고 이런 거에 맞들리는 시기라 가지고 요즘은 제가 직접 이렇게 책꽂이나 이런 거 잡고 일어나면 책을 이렇게 빼게 놔둬요. 일부러. 그래서 하루에 진짜 한 10권, 20권도 뺀 적도 되게 많고, 그게 하나의 놀이라고 그냥 생각을 하면서 놀고 있고, 그리고 나서 이것도 중요한 게 정리하는 모습도 직접 보여줘요. 유주야 이렇게 놀았으니까 엄마가 정리도 이렇게 하는 거야 하고 책도 이렇게 가지런히 놓는 모습도 제가 직접 보여주고 있고, 유주한테도 꽂으라고 직접 책 잡고 같이 잡고 책도 이렇게 꽂는 것도 같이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책을 읽을 때 좀 의성어를 좀 많이 쓰는 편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시죠? 애기들 집중력이 진짜 10초를 못 가요. 정말 짧거든요. 근데 그 사이에 마음을 사로잡으려면 여러분, 눈을 사로잡으려면 진짜 의성어 같은 거를 많이 써줘야지만 애가 조금 집중을 해요. 한번 예시로 한번 들어볼까요? 어떤 책이 있을까요? 유주가 이렇게 리액션을 하면서 제일 좋아하는 책이 이런 누구게 책이나 아니면 발자국 이렇게 깜짝깜짝 등장하는 책들이 있어요. 그런 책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요거는 신생아 때부터 되게 잘 봤던 책인데 보시면 요렇게 뭔가 리액션, 의성어를 써주셔야 됩니다. 하나, 둘, 셋. 헉, 안녕, 나는 깡총깡총 토끼라고 해. 안녕, 나는 멍멍 강아지야. 유주야 반가워. 막 이런 식으로 리액션을 엄청나게 엄청나게 해주시고, 뭐 짜잔, 까꿍, 반짝반짝 막 이렇게 의성어도 써주시고 하면은 애가 집중을 잘해요. 자연관찰이라고 해서 동물책도 되게 잘 보거든요. 발자국 책 이것도 살금살금 사뿐사뿐 요런 의성어를 계속 써줘요. 유주야 살금살금 사뿐사뿐 발자국이 계속 보이는데 여기 누구 발자국일까? 하나 둘 셋. 어? 냐옹 냐옹 너무 귀여운 고양이가 여기 나타났다. 고양이 발자국이다. 요런 식으로 애기들은 집중력이 너무너무 짧기 때문에 집중을 할 수 있게 여러분 어떤 뭐 단어들도 되게 현란하게 써주셔야 되고요. 집중할 수 있게 막 리액션도 엄청나게 해주셔야 되고요. 저는 그렇게 좀 읽는 편이에요. 아, 그리고 여러분 이 잔디머리는 웃지 말아주세요. 원래 출산하고 머리가 이제 다 빠졌기 때문에 지금 나는 시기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보시고 저 분은 앞머리가 왜 저럴까, 뭘 혼자 잘랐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출산하면 원래 머리가 이렇게 자란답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저는 좀 연계해서 연계 독서라는 거를 좀 자주 하는 편인데, 연계 독서라는 거는 어떤 하나의 뭐 색깔 관련된 책을 읽었다면 또 다른 책에 또 색깔 관련된 책이 있을 거거든요. 그런 색깔 관련된 책을 읽어주고 그 색깔의 진짜 색깔 실물을 보여주는 거예요. 계속 연계를 해서 보여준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아람북스 색깔책을 되게 좋아하는 편이에요. 좀 제가 마음에 들어 해요. 왜냐면은 굉장히 직관적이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오렌지도 나오고 주황색에 딱 주황 이렇게 적혀있는 게 애기한테 되게 속속 들어올 것 같아가지고 이 책을 좋아하는 편인데, 세이펜 노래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좋아요. 세이펜을 가지고 저는 요거를 되게 많이 보여주는 편인데, 뭐 주황색, 뭐 빨간색 이렇게 보여줬다면 그 다음 책들 중에 또 색깔 관련된 책이 있다면 그 책을 또 보여주는 편이에요. 예를 들어서 무당벌레가 빨간색인데 카멜레온이 빨간색으로 변신을 하고 싶다네? 어떻게? 숑? 헉, 빨간색으로 변했죠.
아까 초록색이었는데 빨간색으로. 그럼 유주한테 요 빨간색을 어디서 봤지? 유주야? 아까 엄마가 읽어줬던 것 같은데 어디 있었지? 여기 있네! 이렇게. 그리고 개구리 연못의 공들도 색깔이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 거기서도 빨간색 있으면 유주야 빨간색 아까 봤는데 요게 빨간색이라고 하는 거야. 빨간 공. 요런 식으로. 별건 아니죠. 별건 아니지만 반복적인 학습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애기들은 한 번 읽는다고 딱 자기 것으로 만들기가 되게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어른들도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요거를 반복적으로 빨간색이면 빨간색을 계속 주기적으로 보여준다든지 아니면 노란색이면 노란색을 계속 뭐 5분 10분이건 뭐 보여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색깔 관련된 책을 한번 읽으면 이렇게 연계해서 숫자 관련된 책이 있으면 또 숫자 관련된 거를 계속 보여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일단 유주 같은 경우는 어떤 책을 읽는지도 한번 소개를 해드릴 텐데 유주가 신생아 때부터 읽었던 책은 애플비 거 그리고 웅진베베 거 요거를 완전 어렸을 때 신생아 30일, 50일 때부터 봐줬었고 100일부터 아람북스 전집을 이제 집에 들였고 200일 전후부터는 자연주머니, 캥거루 자연주머니 자연관찰 책을 읽기 시작을 했어요. 신생아 때부터 읽어줬던 책은 요 애플비 거 요거 촉감책은 진짜 추천이에요. 요거는 하나 있으면 좋더라고요. 한 권에 15,000원? 가격대가 좀 있긴 하거든요. 근데 요게 지금 한 6개월, 7개월 들어서면서부터 혼자 요거를 만지면서 놀아요. 그리고 오늘도 아침에 요거를 혼자 누르더라고요. 신기한지. 이거는 진짜 좀 오래 가지고 놀겠다라고 싶은 생각이 있는 책이어가지고 그냥 신생아 때부터 출산 이제 생각을 하시는 출산용품을 이제 사시려는 분들에게는 추천해요. 미리 사도 되게 좋을 것 같은 책. 그리고 웅진베베 거, 요거 웅진 같은 경우는 웅진베베 거를 20권, 30권 정도를 선물을 받았어요. 출산 선물로 이제 아시는 분이 선물을 해주셔가지고 요것도 되게 어릴 때부터 보여주고 있는데 의성어들이 되게 많죠. 뿌뿌, 뭐야 뭐야, 간질간질. 요것도 보여주기 좋아요. 괜찮아요. 근데 조금 아쉬운 게 모르겠어요. 저는 제가 읽어주기가 되게 좀 어려운 책인 것 같아요. 웅진베베는. 그리고 애가 집중을 잘 안 해요. 너무 색감이 뭐 하얀 배경에 이렇게 애기만 덩그러니 있는 책들이 되게 많아요. 요 책도 그렇고 요런 책도 하얀 배경에 뭐 이렇게 그림들이 있는데 글밥도 생각보다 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애기가 집중을 좀 잘 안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읽기가 힘든 책? 근데 웅진베베 중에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책, 누구게 까꿍. 팝업북 같은 경우는 진짜 지금도 잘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전집이 모든 책이 다 마음에 들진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람북스, 대망의 아람북스. 제가 이제 여러 전집을 알아보면서 아, 전집을 하나 드리고 싶은데 어떤 걸 드릴까? 뭐 프레벨도 알아봤고 핀덴베베도 알아봤고 두두스토리, 되게 여러 가지를 알아봤는데 저는 아람북스 게 좋았던 게 아마 거의 비슷할 거예요. 전집이 뭐 어떤 게 특징이다 이런 건 없어요. 요즘 아시죠? 애들을 뭐 이게 뭐 콩기름으로 책을 만들었니, 뭐 조작북이 있니, 뭐 이런 것들 되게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근데 저는 글밥이 좀 적고 직관적인 거, 딱 애기가 눈에 딱 보이고 집중할 수 있는 책을 고르고 싶었어요. 근데 아람북스 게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아까 제일 좋아하던 책 이런 거, 색감, 그리고 딱 간단한 거, 간단 명로, 그리고 글밥 없는 거, 요런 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요것도 되게 잘 보는 책인데 새와바수 진짜 직관적이지 않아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조작북도 아람북스가 되게 잘 돼 있어요. 이렇게 슉. 목이 길다. 그리고 토끼 귀도 엄청 슉 길다. 요렇게. 그리고 되게 100일 전에 100일쯤 제가 구매했던 책인데 별초롱 그림책. 요거는 20권에 2만원 정도, 2만원 안 했던 것 같아요. 되게 저렴하게 샀는데 사실 조금 후회해요. 왜냐면 저렴해서 샀거든요. 근데 실사책이 아니에요. 다 일러스트로 만들어진 책인데 제가 책 공부를 하면서 느낀 게 대부분 6개월 이후부터는 실사책을 보여주는 게 애들 상상력이나 두뇌 발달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엔간하면 실사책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데 요런 책들은 실사가 아니라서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좀 손이 안 가는 책? 그리고 유주가 요즘 자주 읽고 있는 책이 요거 캥거루 자연주머니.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진정부부 유튜브 팬이에요. 저 루팡이거든요. 루다 너무 좋아하는데 진짜 출산 전부터 되게 많이 봤던 애청자인데 그 진정부부 루다 엄마분께서, 루다맘께서 요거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자연관찰 캥거루 자연주머니를. 그래서 저도 맘카페 뒤져보고 후기를 찾아봤는데 후기들이 너무 괜찮고 가성비 대비 너무 괜찮다고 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는데 제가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실사의 끝판왕이에요. 진짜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실사책을 6개월부터 보여주는 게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실사를 보여주는데 와우, 여러분 이거 진짜 실사 끝판왕입니다. 토끼 책 중에 새끼를 낳는 부분이 있어요. 어머, 이렇게 실사가 적나라해도 되나? 그쵸. 근데 진짜 실사가 완전 색감이 찡하게 나와가지고 애기가 집중을 잘해요. 그래서 자연관찰책 요것도 총 20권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뭐 고래, 상어, 코끼리, 곰, 개미, 판다, 기린, 표범 뭐 요런 개인적인 동물 소개하는 것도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뭐 누가 가장 목이 길까 이런 요런 번외 책들도 있어요. 그래서 요런 책들은 아까 말씀드린 팝업책 같이 슝 목이 길다 막 이렇게. 그래서 저는 만약에 책을 들이신다면 엔간하면 좀 실사책, 실사가 정말 적나라한 <laughs> 실사 위주의 책을 좀 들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전집도 하나 있으면 좋긴 해요. 근데 그 전집이 어머니 마음에 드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추천하는 게 전집 하나, 그리고 자연관찰책 하나, 그리고 영어책 하나, 요 정도만 있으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여러분, 저의 책 육아 어떠셨나요? 저만의 스타일대로 되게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뭐 이게 맞는 방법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애한테는 하나의 장난감처럼 놀잇감처럼 좀 즐겁게 책을 읽어주려고 리액션도 열심히 해가면서 하이 텐션으로 열심히 책을 좀 읽어주고 있는 편입니다. 저의 책 육아가 정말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아직까지 뭐 책을 읽어주지 못했다, 책 육아를 해본 적이 없다라고 하신 분들은 늦지 않았거든요. 오늘부터라도 책장 앞에 두게 한다든지 책을 뭐 매트 위에 뿌려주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책을 가깝게 장난감처럼 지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